이번 한 주도 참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또 이제 거리에 분들, 거리에 계신 분들이 또 이제 겨울 잠바나 그런 걸 또 이제 신청하시는 일이 또 이제 종종 잦은 일이고요. 요즘은 또 이제 저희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저희 사역자분들 건강도 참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갑자기 갑작스레 날씨가 추워졌음에도 불구하고 다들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또 이제 거리분들도 또 아픈 곳 없이 잘 지내시는 모습을 보고 또한 하나님께서 아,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한 번 더 깨닫게 되는 그런 한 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되게 월요일하고 화요일하고 너무 상반된 것 같아서 약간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거리에 계신 분들을 많이 엄청 줄어들었어요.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근데 화요일 날 제가 오비공원 간 데는 거기는 엄청 많이 늘어났고, 그래서 뭔가 왜 그러지? 이러면서 생각하고 있는데 화요일 날에는 이제 많이 만나 뵈서 좋았고, 이제 간식이 부족하다 보니까 많이 못 드린 거에 대해서 아쉬운 게 컸었는데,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만나 뵙지를 못하니까, 원래 만나 뵀던 분들도 만나, 만나 뵙지를 못하니까 거기서 또 이제 아쉬운 마음이 커가지고 이제 월요일 날도 좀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뭐 다시 영등포로 가게 됐는데 뭐 예전에 거기에서 한번 생활해서 그런지 뭐 어색함은 없고 또 거기에 와이파이도 없고 하니까 핸드폰도 조용하고 편안하게 생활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 사역을 하는 도중에 갑자기 그 배탈 설사에도 걸려가지고 또 본의 아니게 다른 사역자분들이 그 내가 할 일을 또 대신해줘서 그 너무 그 송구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 여기 계신 우리 다른 형제분들도 그 몸에 좀 이상 같은 거를 많이 조심해 주시기를, 또 음식을 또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주간 또 만났던 분들을 또, 또 많이 이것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많이 또 안 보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여러모로 저한테는 또 좀 힘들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그 여러분들도 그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음, 저도 뭐 또 맨날 들락날락하는 사람으로서 할 말은 없지만 이번에 또 이제 밖에서 생활하면서 거리에 있는 노숙하는 분들과 뒤섞여서 또 생활을 하고 잠시 내가 거리에 내, 나도 노숙을 했었고 거리에서도 계신 분들 그 마음을 내가 안다고 했는데 다시 한번 그분들과 같이 뒤섞여서 뒹굴고 대화하고 하다 보니까 아, 그분들이 다시 또 새로, 새로운 그런 힘든 것, 내가 그냥 그분들 나도 겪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분들을 잠시 동안 내가 말로는 음, 사랑한다 어쩐다 했지만 그동안 내가 가식적으로 했구나, 진실되게 그분들을 대하지 않았구나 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다시 한번 일러주시는 것 같아서 어, 이제 앞으로의 나의 어, 또 해야 나가야 할 사역들 주 가운데 정말 하나님 보시는 시선대로 내가 진실되게 그 만남의 시간이 짧든 길든 아, 정말 진정성을 갖고 해야 되겠구나 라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저 혼자 또한 혼자 이렇게 있으면서 많은 생각들을 했지만 아, 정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정말 내가 뭘 할 수가 없는 사람이구나. 내가 누구를 돕고 싶어도 내가 나 혼자는 할 수 없구나 라는 것들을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저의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내일부터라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것들, 내가 선택하는 것들이 잘 되든 못 되든 그것 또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다 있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러한 삶을 앞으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날씨차가 심하, 심해가지고 여기 일 호 형제님들도 지금 다 조금 감기 기운이 전부 다 돌고 그러는데, 또 거리에 계신 분들도 갑자기 추워진다니까 두꺼운 용품, 겨울 용품들도 많이 신청하고 그러시는데, 아무쪼록 다들 건강 조심하고 또 이제 거리에 계시는 분들도 몸 조심하고 잘 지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소, 토요일 날 광화문 쪽으로 갔는데 가면서 사람들 한 한 번도 못 만나고 자도에서 세 번밖에 못 봤습니다. 그, 그, 간식 전달하고 대화 나누고 기, 기, 기도해드리고 그래 바깥으로 나갔는데도 사람 한 번도 못 만났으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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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이 다 어디로 갔는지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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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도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 검, 검질 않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번 주 거리 사역은 저는 어, 참석을 이번에 못했는데 어, 감사한 거는 어, 시월 육일 날 이 차 에, 이제 접종, 백신 접종을 완료를 했는데 감사한 거는 어, 일 차 때는 좀 후유증이 있었어요. 그 후유증이 오히려 좀 더 길어요, 제가. 그래서 간헐적으로 아직도 <laughs> 뻐근하고 이게 저리고 그래서 이제 이 차 맞으면서 얘 이제 물어봤어요, 의사한테. 괜찮냐, 이런 상태인데 이게 부작용이냐, 이 상태에서 이 차 맞아도 되냐. 뭐 그 정도는 괜찮다고 해서 일 차 때는 여기 맞았거든요. 혹시 몰라서 이 차 때는 여기를 이제 맞, 맞았어요. 예. 혹시 또 같은 데 이렇게 맞으면 좀, 어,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래서, 어, 어, 아무 이 차 맞고는 오히려 더 아무렇지도 않, 않은 것 같아요.
오, 다행이네요.
예, 예, 예.
<laughs>
원래 이 차 때가 더 심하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내, 내 이제 좀 물어봤죠. 그 김은주 권사님도 좀 물어보고. 이 김은주 <laughs> 권사님은 공중부양하는 느낌이라 그랬거든.
아.
한 일주일 동안 힘들었다고 그랬거든. 내가 겁먹어가지고 이걸 맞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전날까지 고민 많이 했다고. 근데 그냥 하나님께 맡기고 어차피 맞아야 되는 거니까 그냥 맞았어요. 근데 감사하게 아무렇지도 않아가지고 어, 사람마다 다른 것 같기는 한데, 예, 저는 어쨌든 잘 맞았고, 어, 그리고 또 잘 지냈습니다. 예.